엥? 이게 구글TV 홈 화면이라고? 세상 잡다한 것들을 리뷰하는 시간, 잡스러운 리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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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뷰. 예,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경축할 만한 일이 있습니다. <laughs> 요즘 주기가 점점 짧아지고 있는데 구독자 육백 명 됐습니다. 와. <laughs> 그 요즘 들어서 좀 그 주기가 짧아지고 있는 그 이유가 최근 들어서 유튜브 알고리즘이 추천 동영상으로 제 동영상을 몇 번 좀 내보낸 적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다른 때에 비해서 노출수가 좀 늘었고, 그러다 보니까 구독자 수가 그에 비례해서 조금 빨리 좀 는 면이 있습니다. 예, 뭐 어쨌든 조금씩 조금씩 속도가 붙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더 힘을 내면 제가 첫 번째 목표로 삼고 있는 구독자 천 명을 달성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게 다 유튜브 누님의 알고리즘 덕분이니 전 뭐 알 수 없죠. 뭐 처분을 기다릴 밖에. <laughs> 함께 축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예, 제 채널을 키워주시는 거잖아요. 여러분들과 이 기쁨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 더욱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구글 티비와 관련한 몇 가지 팁들, 특히나 홈 버튼을 버튼 mapper를 이용해서 예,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알려드렸었고요. 예, 이번 시간에는 홈 화면을 바꿔보는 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화면이 우리나라에서 구글 티비를 처음 설치하면 맞게 되는 화면입니다. 우리가 구글 Launch Night In을 통해서 보았었던 이런 화려한 화면과는 지극히 대조적인 예, 그런 화면이죠. 그러다 보니까 굳이 구글 티비를 쓸 필요가 있나? 그냥 일반 샤오미 미박스나 아니면 기타 다른 안드로이드 박스를 통해서 이용하게 되는 안드로이드 티비랑 뭐 딱히 다른 걸 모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많이 실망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실 줄로 압니다. 그래서 그렇게 똑같이는 못하더라도 그 비스무리한 그런 기분을 좀 낼 수 있게 좀 더 깔끔하면서도 또 멋진 이미지도 들어있는 그런 홈 화면을 오늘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자, 그럼 그걸 어떻게 만들 수가 있는데, 일단 앱에서요, 런처 앱을 한번 찾아보시죠. 런처 앱 찾아줘. 그러면 런처와 관련된 앱들이 쭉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 저는 adb 런처라고 하는 앱을 한번 설치를 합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오, 이게 지금 초기 화면이라는 거예요. 에, 근데 뭐야? 그럼 시꺼멓잖아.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 바탕 화면이 되는 이미지를, wallpaper를 좀 골라줘야 돼요. 이걸 어떻게 고를 수가 있느냐? 자, 여기 이 화면에서 꾹 한번 눌러줘 보세요. 그러면 위젯 메뉴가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서 런처 세팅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wallpaper를 고르는 거예요.
그러면 Select Wallpaper 하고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internal storage 안에 쭉 뭐가 있나 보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즉 우리가 구글 TV 내에서 런처 앱에서 바탕 화면으로 쓸 수 있는 wallpaper, 즉 배경 화면을 구글 티비의 storage 안에다가 미리 넣어줘야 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그러면 wallpaper를 어디서 구해야 되느냐? 피씨상의 구글 검색에서 찾아보는 거죠. 자, 그럼 여기 구글에서요, wallpaper를 한번 찾아보는데, 지난 관자의 크리스마스 편이었나요? 예, 거기서 저는 뉴욕을 되게 좋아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한번 그러면 뉴욕과 관련된 wallpaper를 한번 찾아볼까요? 예, 이미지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죠? 이 중에 wallpaper로 쓸만한 좀 그럴듯한 것들을 한번 가져와 보면 좋겠다는 거죠. 이 중에서 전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요거를 한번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페이지 한번 가봅시다. 여기에 예, wallpaper 들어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럼 이것을 크롬캐스트 안으로 이제 넣어야 되잖아요. 크롬캐스트 넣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지난 에피소드 이십사에서 소개를 시켜드렸던 유에스비 C 타입 허브를 통해서 크롬캐스트 안으로 파일을 옮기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에피소드 삼십이에서 유에스비 C 타입 허브 없이 엑스플로어라는 앱을 가지고 구글 드라이브를 이용해서 파일을 옮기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린 적이 있잖아요. 이 방법을 통해 가지고 구글 크롬캐스트 안으로 이 파일을 옮겨줍니다. 이번 편에서는 제가 굳이 그것은 설명을 안 드릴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에피소드 이십사나 삼십이 쪽으로 가셔가지고 알아보시면 됩니다. 저는 엑스플로어를 통해 가지고 이미지를 다운을 받아서 크롬캐스트 내에다가 심어 놨습니다. 그렇게 하고 다시 아까 전에 adb 런처를 불러와야죠. 자, 여기에서 다시 그림을 불러오는 겁니다. 꾹 누르면 런처 세팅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wallpaper를 클릭을 해보시면 application wallpaper 요거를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 다음에 select wallpaper를 하시는 거예요. Internal storage에 쭉 내려보시면 다운로드 받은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은 앱들과 뉴욕의 빌딩들이 적절히 비율이 맞아가지고 꽤 괜찮아 보이죠? 자, 이것만 해도 꽤 쓸만하죠. 자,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홈 버튼을 누르면 홈으로 안 가고 구글 티비의 메인 화면으로 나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홈 버튼을 한번 쿡 눌렀을 적에 이 adb 런처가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지난 시간에 저희가 배웠었던 버튼 mapper를 통해 가지고 한번 조정을 해봐야 되는 거겠죠.
홈을 한번 가볼까요? 홈 버튼을 한번 쿡 누르면, 그리고 쿡쿡 누르면 구글 티비의 홈이 나오고요. 꾹 누르고 있으면 네, 이렇게 설정이 나오게 만드는 이런 설정이 끝난 거죠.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죠. 그래서 이걸 그냥 쓰시면 됩니다. 홈 버튼 누르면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는 뭐 크게 어렵지 않았죠. 그런데 아, 조금 아쉬운데 여기에 좀 이렇게 좀 그럴듯하게 시계가 나온다든가 날씨가 나온다든가 뭐 이런 것들이 좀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하는 아쉬움을 느끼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위젯을 한번 심어보기로 합니다. 자, 이 어플리케이션 위에 그냥 빈 공간으로 한번 커서를 옮긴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약간 화면이 약간 흑백으로 변하는 거 볼 수 있죠. 요 자리가 이제 위젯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이렇게 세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 중에서 저는 요쪽 왼쪽에다 한번 위젯을 넣어 볼까요? 쿡 하고 눌러보면 어, select widget이라고 나와요. 눌러볼게요. 쿡 눌러보면 어, 이건 또 뭐야? Widget binding failure. 어, 위젯을 작동을 시키는데 실패했다는 거예요. 뭐 복잡한 내용이 나오잖아요. 이거 뭐, 아, 저 이거 힘들었습니다. 지금 뭔가 코드 같은 게 나와가지고 뭔가 설정을 바꿔줘야 되는가 봐요. 조금 까다로워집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구글 티비는 위젯 설치를 허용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디버깅 tool을 이용을 해가지고 위젯의 사용을 허락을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는 Remote adb shell이라고 하는 에이피케이 파일을 side loading 방식으로 다운을 받아서 설치를 해줘야 돼요. 뭐 remote는 원격인 건 알겠고 shell은 껍데기인데 에이디비는 뭐야? Android Debug Bridge라고 하는 거거든요. 뭐 일종의 그 버그 수정 프로그램 같아요. 그래서 adb shell 여기에다가 앱 위젯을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해주는 그런 설정이 필요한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허용되지 않는 위젯의 사용을 허용을 하게 해줘라 라는 거예요. 어렵죠. 어렵지만 해보는 것도 맛이죠. 그럼 도대체 이 adb shell이란 거를 어떻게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adb shell과 관련된 에이피케이 파일을 우리가 side loading을 통해서 크롬캐스트 내에 설치를 해줘야 돼요. 현재 구글 티비 내의 앱스토어 상에서는 adb shell을 찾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웹상에서 에이피케이 파일을 찾아가지고 side load 방식을 통해 가지고 설치를 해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다시 피씨로 갈 거예요. 에이피케이 퓨어라고 하는 사이트로 가봅시다. 에이피케이 퓨어라는 사이트는 side loading을 하기 위한 아주 많은 그 에이피케이 파일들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자, 여기서 Remote adb shell 이라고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Remote adb shell이라고 하는 에이피케이 파일이 나옵니다. 요것을 다운로드를 받는 거예요. 다운로드 상황을 보면 여기 있죠. Remote adb shell Pure 에이피케이 와 있는 거 볼 수 있죠? 자, 요것을 또 마찬가지로 유에스비-C 허브가 됐건 아니면 구글 드라이브를 통해서였건 크롬캐스트 내의 내부 storage에다가 넣어주는 겁니다. 보면 remote adb shell, 예, 여기 에이피케이 파일 와 있는 거 볼 수 있죠? 자, 요것을 실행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알 수 없는 앱을 설치할 수 없다 라고 하면은 뭐, 뭐 해줘야 된다고 그랬죠? 설정에 가셔가지고 개발자 옵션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랬죠? 시스템에서 정보에서 안드로이드 오에스 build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발자가 됐고요. 자, 우리가 remote adb shell을 실행을 하기 이전에 먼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는데요. 먼저 설정으로 가보시죠. 여기에서 시스템에서 개발자 옵션으로 가셔서 유에스비 디버깅을 활성화를 시켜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구글이 금지하고 있는 위젯 설치를 디버깅 tool을 이용을 해서 바꿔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에스비 디버깅을 허용을 해 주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익스플로러에서 remote adb shell을 실행을 시켜봅니다. 설정 가면 익스플로러 허용 됐죠? 그리고 다시 설치가 되는 겁니다. 앱이 설치가 됐죠? 열기면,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난관이 생기는 겁니다. 이 adb shell을 원격으로 조정을 해주기 위해서는 아이피 address를 넣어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아이피 address는 무슨 아이피 address? 바로 이 크롬캐스트가 연결이 되어 있는 와이파이의 아이피 address를 넣어주는 거죠. 어떻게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또 다시 설정에 가셔가지고 네트워크 및 인터넷에 가시면은 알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 여기 아이피 주소라고 나와 있거든요. 여기 아이피 주소에 있는 이 주소를 그대로 갖다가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포트는 그대로 오오오오 남겨두시고요. Connect를 하면 유에스비 디버깅을 허용하시겠습니까? 네, 허용을 이 컴퓨터에서 항상 허용이라고 하시고 허용 누르시면, 자, 이제는 우리가 드디어 디버깅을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아까 전에 런처를 설치하려고 보니까 이런 게 떴었잖아요. 여기에 바로 뭐 appwidget grantbind package ca dot dstudio dot atvlauncher dot free 어, user 영 이라는 코드를 아까 전에 그 remote adb shell 이 코드 적는 란에다가 적고 엔터를 치면 되는 거예요. 네, 물론 원칙대로라면은 일일이 다 리모컨을 가지고 키패드를 찍어가면서 적어야겠지만 이 긴 걸 어떻게 해요? 그럼 이걸 어떻게 좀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안드로이드 리모트 컨트롤 앱을 사용을 하는 거예요. 오잉? 자, 앱스토어로 갑니다. 안드로이드 티비 리모트 컨트롤을 한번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 여기 안드로이드 티비 리모트 컨트롤이라고 나오죠? 그러면 설치를 해주시는 겁니다. 열기를 누르시면 동의 계속 누르시고 계속 허용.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거실이라는 크롬캐스트와 연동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 아마 구글 티비에 안드로이드 티비 리모컨이라고 뜨면서 코드가 나올 거예요. 이걸 그대로 입력을 해주는 거예요. Pairing. 자, 그럼 pairing이 되었다라고 나오죠. 이게 되게 좋은 게요. 굳이 구글 티비 리모컨이 없어도요, 이렇게 리모컨을 누르는 데 따라서 자기가 다 움직여요. 그래서 리모컨이 망가졌다거나 잃어버렸다든가 하더라도 이 앱으로 충분히 구글 티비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더 좋은 것은 여기에 D-pad뿐만 아니라 터치패드 기능까지 있어가지고요. 이렇게 터치패드로 움직이면은 화면이 마구마구 움직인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우리 다시 아까 전에 이 remote adb shell로 가봅시다. 그러면 여기 지금 우리가 코드를 이제 적어 놓을 수가 있게 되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 텍스트를 직접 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복사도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더보기란에서 적어드렸던 이 코드를 그대로 복사를 해주세요. 복사. 그리고 여기에다가 키보드 적는 위에 하얀 란 있잖아요. 여기다가 뚝 누르면은 붙여넣기가 있어요. 네, 이렇게 붙여넣으면 화면에 바로 들어간 거 보이시죠? appwidget grantbind package ca dot dstudio dot atvlauncher dot free user zero 라고 하는 이 코드가 그대로 들어간 거예요. 이것을 완료를 누르세요. 그러면 그대로 입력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어서 이제 위젯을 사용할 수 있게끔 허용이 된 거예요. 한번 가볼까요? 다시 홈 버튼을 눌러서 에이티비 런처로 가봅시다. 자, 여기서 위젯을 누르면 오, 이제 뭔가 바뀌었어요. 아까 전에 뭔가 이상한 경고 표시가 뜨고 뭐 코드를 입력해 주세요 뭐 이렇게 떴지만 지금은 이제 favorite application, select none, display icon, display name 뭔가 바뀌었죠. 그래서 apply가 된 거예요. 그럼 select application을 뭘 해야 되느냐? 이 위젯 창에다가 설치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건데 여기에 우리는 지금 날씨를 넣고 싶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날씨 위젯이 없잖아요. 그럼 찾아줘야죠. 저는 이런저런 날씨 앱과 위젯들을 좀 찾아봤는데요. 예, 그 중에서 제가 추천하고자 하는 위젯이 하나 있습니다. 에이피케이 퓨어로 다시 한번 가보시죠. 그리고 거기 검색창에다가 WeWow, W E A W O W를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날씨 및 위젯 WeWow가 나오거든요. 예, 요거를 다운로드를 받으시죠. 그리고 그것을 유에스비 허브나 익스플로러를 이용을 해서 크롬캐스트 내의 storage에다가 저장을 시켜줍니다. 그럼 이렇게 크롬캐스트 내부 storage에 다운로드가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것을 실행을 시켜줍니다. 설치, 열기. 자, 일단 날씨 앱이니까 당연히 위치와 연관이 될 테고, 그럼 자신의 현재 위치를 찾아달라고 하는 거죠. 다음 누르고요. 기기가 액세스하도록 허용하면 된 겁니다. 에이티비 런처 홈 화면으로 갑니다. 그리고 예, 이 상태에서 꾹 한번 더 가운데 버튼을 누르는 거죠. 그러면 Pick widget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 어 아까 전에 못 봤던 에, 뭐 이런 위젯들이 생긴 거예요. 어, 종류가 되게 많죠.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여러분들이 골라 쓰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뭘 쓸까 보니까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걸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스토리지 액세스 하도록 허용을 해라 라고 했고요. 허용. 자, 이제 여기 설정이 좀 필요한데 여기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글자 크기는 좀 키우는 게 낫겠죠. 좀 키웁니다. 그리고 키워드 찾기, 뭐 현재 위치 적용한다고 했고요. 날씨 정보, 한 시간, 위젯 디자인, 날씨 아이콘. 디스플레이 사진은 꺼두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wallpaper에서 이미 사진이 쓰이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빗방울 이미지를 또 쓰면은 이미지가 겹쳐서 좀 안 이쁘죠? 그래서 디스플레이를 꺼주고요. 코너는 둥그런 거 이쁠 것 같고, 배경 색상은 검은색으로 하되 약간 투명도를 주는 게 낫겠죠. 뭐 이 정도입니다. 위젯 만들기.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 위젯 말고도 여러분들이 또 다른 위젯을 여기다가 심고 싶으시면 이렇게 옆에 두 자리가 더 남아 있으니까 심어 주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이 그림상 여기다가 또 추가로 뭘 깔면은 좀 보기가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대로 유지를 하기로 합니다. 지금 이 화면에서는 시간을 알 수 있고, 어, 날씨를 알 수 있고, 그리고 밑에 앱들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 그러니까 꽤 괜찮죠? 예, 오늘은 이 정도로 어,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힘드네요. <laughs> 공부를 해가면서 하려고 하니까 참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심지어는 예, 지금 새벽 세 시 가까이 되어가고 있군요. 빨리 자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작심 리뷰 오래간만에 한번 해볼까요? Chromecast with 구글 티비의 단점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이 되시거나 아니면은 딱히 도움은 되지 않았지만 뭐 재미있었어, 열심히 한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냐 너?
관자.